안녕하세요. 중등부 이해원입니다. 먼저 추수감사절을 맞아 간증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처음 정호근 전도사님께서 추수감사절 때 간증하기를 권유하셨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 앞에 보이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싫어해서 원래의 저라면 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왠지 모르게 망설임 없이 네, 할게요 라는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하겠다고 말씀드린 이후 내가 왜 한다고 그랬을까 후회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었는 줄 믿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 되어 학교 생활 중 가장 힘들었던 것을 꼽으라면 바로 시험입니다. 내 실력에 대한 점수가 나오고 등수가 나뉘어지는 것은 너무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그에 대한 부담감도 컸습니다. 첫 시험이었던 일 학기보다 이 학기 중간고사에서 그 스트레스가 훨씬 심했습니다. 공부를 할 때마다 짜증부터 났고 너무 하기 싫어 눈물이 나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이 공부를 강요하지도 않으셨고 순전히 제 욕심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의 악으로 나의 힘으로 좋은 점수를 받고 사람들 앞에 자랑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공부를 했기에 모든 과정이 힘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엄마가 모든 것이 주님께 영광, 이것이 우리 집 가훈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주님께 영광이 아니라 제 욕심으로 계획하고 해왔던 것입니다. 이를 깨닫고 난 뒤 저는 기도하며 공부했습니다. 기도하고 공부를 시작하니 집중도 잘 되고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시험날이 되었고 엄마는 시험 전에 꼭 기도하고 시작하라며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저는 시험을 준비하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시험을 쳐요. 이 시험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싶어요. 저는 학생이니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전했을 때 더 힘이 있기 위해 좋은 결과가 필요해요. 친구들에게 신뢰를 얻고 하나님을 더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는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날 시험을 칠 때 하나도 떨리지 않았고 아주 조금의 스트레스도 없이 시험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마치자마자 엄마에게 전화해 엄마, 근데 시험 치는데 하나도 안 떨렸어요 라고 말씀드리니 엄마는 할렐루야 라고 답하셨습니다. 이 시험에서 저는 저의 노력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시험이란 걸 알기에 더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께 영광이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맡은 일에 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깨닫게 된 육 학년 때 일입니다. 육 학년 때 저는 주변 친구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친구들이 옳지 않은 일을 해도 바로잡아주지 못했고 눈치를 보느라 그 친구들의 입맛에 맞춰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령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아버지의 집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세상에서 내가 가장 의지하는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현재 내가 가장 의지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니 친구였습니다. 말씀을 듣고 저는 친구에게 의지해 있던 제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고 더 이상 친구에게 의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 의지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꾸준히 여러 일들을 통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감사드리고 항상 부족함을 깨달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